안녕하십니까, 마카다입니다. 어, 다시 안녕하십니까, 마카다입니다. 어, 오늘은 어, 그 영상에서 제가 앞전에 그 원투 받침틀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받침틀 설치 장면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한번 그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기 때문에 오늘 그 원투 낚시용 받침틀, 그 민물 장어 낚시 그 원투용으로 사용하는 받침틀인데, 사실 그 장어 원투 낚시만 이게 국한된 게 아니라 어, 바다 원투 낚시 또 혹은 뭐 민물에서 잉어 원투 낚시, 또 다양하게 원투 낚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 받침틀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 받침틀 설치에 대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한번 찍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받침틀 구성은 어, 이와 같이 윗상판 레일입니다. 어, 이렇게 상판 레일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 헤드는 갯바위 헤드, 원투 로드를 거치할 수 있는 갯바위 헤드로 부착이 되어 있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자, 모양은 이렇고요. 그리고 레일 상단에 보시면 양 사이드에 이렇게 구멍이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자립다리가 어, 교차되는 곳인데 제가 설치를 하면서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상판 이제 그 레일, 레일하고 어, 양 사이드 자립다리 한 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그 자립다리에 어, 레일을 설치하는 과정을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립다리는 어, 앞다리 이렇게 너트 방식으로 풀었다 조였다 하면서 관절 방식이기 때문에 어, 각도 조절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앞다리 각도 조절이 자유자재로 할 수 있고, 어, 뒷다리 역시나 이렇게 볼트 풀림 방식이라 다리 조절이 자유자재로 각도가 조절되고, 높낮이 또한도 똑딱이 핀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반복하시면서 조절을 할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앞다리도 역시나 길이 조절이 가능하게 되어 있으니까 현장 상황에 맞게끔 길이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앞다리 쪽을 먼저 현장 상황에서 맞게 각도를 조절하시고, 뒷다리도 역시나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자, 이렇게 하시면 각도가 현장에 맞게 설치가 됐다라고 봤을 때 자립다리 설치는 기본적으로 끝난 겁니다. 자, 이와 같이 어, 또 옆에 있는 좌우측 자립다리도 대략적으로 비슷하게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요. 보시면 자립다리 어, 위쪽에 이 너트를 풀으셔 가지고 어, 받침틀 레일과 결합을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자, 이제 어, 각을 어느 정도 맞춰 놓은 이 자립다리 위에 상판 레일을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 볼트에 상판 구멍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끝납니다. 자, 넣고 이 상태에서 간단하게 그냥 볼트만 조으면 자, 고정된 겁니다. 역시나 반대편도 똑같이 이와 같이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제 반대편도 똑같이 놓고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볼트만 이렇게 조으시면 됐습니다. 자, 자, 이 상태면 어, 받침대 설치가 그냥 다 된 겁니다. 어, 자립다리 양 사이드 설치하시고 먼저 상판 어, 레일을 올리시고 볼트만 딱 조으면 어, 낚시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어, 다리 조절은, 앞뒤 다리 조절은 현장 상황에 맞게끔 조정만 하셔갖고 잘 자리만 잡으시면 어, 튼튼하게 또 안정적으로 낚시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이제 받침도 설치하고 원투대를 올렸습니다. 올려가지고 어, 이렇게 안정적으로 잡아줄 수가 있고, 높낮이 또한도 이렇게 위아래로 높낮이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높이 가능하고, 조절은 이렇게 볼트로 움직여서 높낮이 조절 가능하고요. 그 우리 통상적으로 우리 원투 받침틀, 어, 장어 낚시용 받침틀 보면 이 부분, 이, 여기가 헤드를 잡아주는 부위, 부분이 꽉, 꽉 조아도 바람이나 이런 이제 영향으로 해서 돌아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받침틀은 어, 어느 정도만 꽉 조으시면 절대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잡아주시는, 잡아주는 이 올라오는 부싱이 어, 특수하게 제작이 된 것이어서 이렇게 넣고 좋아지네. 절대 절대 움직임이 없습니다. 절대. 받침틀이 넘어지면 넘어졌지 절대 돌아가지 않습니다.